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뒤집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온다고 합니다. 마이클 세일러가 비트코인의 긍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고 톰 리는 이더리움의 긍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톰이 이제 비트코인이 이더리움에 의해 뒤집을 확률이 50%라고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이유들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어떻게 이 상황을 활용할 수 있을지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주목할 만한 presale 프로젝트도 하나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헤드라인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펀드스트랫의 톰 리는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뒤집을 확률이 50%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주장에 대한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펀드스트랫 공동 창립자이자 비트마인 회장인 톰 리에 따르면 이더리움은 네트워크 가치에서 비트코인을 앞지를 수 있으며 최소 50% 확률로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뒤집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인터뷰에서 그는 기관과 정부의 비트코인 지지가 점점 커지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면서도 이더리움이 금융 인프라 레이어로서 갖는 독특한 상승 잠재력에 주목했습니다. 그는 최근 몇 년간 이더리움이 작업 증명에서 지분 증명으로 전환하면서 뒤처졌지만 이제 내부적인 문제들을 조정했고 인플레이션율 개선을 포함해 큰 진전을 이뤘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더리움의 성장을 이끌 세 가지 주요 동력으로는 스테이블 코인의 부상, 지니어스 액트와 프로젝트 크립토 같은 미국의 정책적인 움직임, 그리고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기술의 교차점을 꼽았습니다. 그는 이러한 모든 요인들이 스마트 계약 플랫폼 이더리움의 이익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더리움은 다운타임이 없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확장성이라는 과제가 남아있지만 레이어 2를 통해 해결 가능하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만약 월스트리트가 다음 물결의 이유가 된다면 월스트리트는 100% uptime을 원한다. 속도는 중요하지 않다. 왜냐면 레이어 2 위에 쌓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하며 은행과 금융기관들이 가장 채택할 가능성이 높은 인프라는 이더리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그는 이더리움은 자체적인 staking 수익률을 제공하며 이더리움 ETF는 유동성 요건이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및 이더리움 treasury는 그 수익률의 100%를 staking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여전히 비트코인에 대해 강세적이다. 올해 말까지 비트코인이 20만 달러 근처에 도달할 가능성도 있다. 그러나 이더리움은 더 큰 상승 여력을 가지고 있으며 5년 전망으로 봤을 때는 이더리움이 약 6만 달러 수준에 이를 수 있다 고 덧붙였습니다. 마이클 세일러는 2046년까지 비트코인이 2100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고 톰 리는 이더리움이 6만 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누구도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따라서 스스로 조사하고 항상 신중하게 판단해야 되겠죠. 물론 여러가지 의견이 있겠죠. 암호화폐는 너무 변동성이 크다. 돈을 잃을 수도 있고 벌 수도 있지만 너무 불안정하다. 또는 이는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니라 디지털 통화, 인프라, 탈중앙화이고 상장사, 기관, 정부들까지 이 시장에 참여하며 매집하고 있다. 15년 전 누군가는 1만 비트코인으로 피자 두 판을 샀다고 하죠. 지난 15년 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고 앞으로 15년 동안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물론 이는 재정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잠시 presale 하나를 보겠습니다. High risk high return 요소가 있다고 하며 이름은 맥시 도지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클릭하면 공식 웹사이트로 이동하게 되고 거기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 방법은 먼저 지갑을 연결하고 QR코드를 스캔하고 원하는 수량을 입력하면 launch 당일에 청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과거에 반복되었던 사이클이 미래에도 똑같이 펼쳐지게 될까요? 현재 알트코인 시즌 지수가 50에 도달했는데 이를 로테이션, 그리고 알트코인 시즌의 시작으로 보기도 한다고 하죠. 그리고 탐욕이 극대화되면 알트코인에서 밈코인으로의 로테이션이 일어날 것이라고 본다는 것이죠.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재정적인 조언이 아니며 이 채널에서 소개하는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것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반드시 스스로 조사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99bitcoins Korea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